안녕하십니까, 타임머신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은 그 중국 동폐 중에서요, 사이즈가 상당히 큰 동폐들을 좀 몇 개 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아직 뭐 홀더 처리들을 안 하고 그냥 제가 보관하고 있던 것들인데요. 대표적으로 사천성에서 만들어진 이 사천동폐, 이런 것들이 좀 사이즈가 크죠. 요거는 좀 사이즈가 약간 작은 20문짜리고요. 이런 것들은 좀 사이즈가 약간 큰 50문짜리 동폐입니다. 이것도 사천성의 사천동폐. 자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지금 호남성에서 만들어진 건데, 예, 호남성 쌍기동폐라 그러죠. 예, 이런 것들은 지금 100문짜리입니다. 사이즈가 좀 크죠. 예, 이런 것들은 100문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뒤에 것들, 이렇게 큰 것들은 이제 액면가가 큰 200문짜리입니다. 사이즈가 40mm가 넘어가죠. 굉장히 큰 동폐고, 요런 그 사이즈가 큰 것들은 요즘에는 좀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200문짜리는요. 네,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. 네.